당신은 아니에요. <laughs>
어, 얄밉다.
오늘 인트로다.
아니요.
안녕하세요.
어, 어쩌다 하는 <laughs> 네.
애교? 애교세요.
가끔 또, 또 다른 테, 어, 느낌으로 어, 십이월 둘째 주가 되었습니다.
애교세요.
아, 하루하루 셋째 주가 되었습니다.
셋째 주입니다.
십이월 셋째 주가 되었는데, 어우, 시간이 둘째 주 아니야?
아, 둘째 주인데?
아, 둘째 주다.
음, 둘째 주. 네. 어, 오늘의 주제는
절제!
절제입니다. 아, 절제.
절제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 우리
<laughs>
결제해주세요.
목사님 결제 맡으세요. 그 연말에 뽑으면 가장
충성과 함께 제일 싫어하는 두 가지. 충성과 절제.
절제.
그러니까 저는 절제가 싫다 그럴 때 뭐, 본인의 머릿속에 이미 앞에 있을 것 같아. 무엇을 절제하라는 건가?
지금
아,
<laughs> 그지?
뭐 이런 거.
어.
동시에 내가 알고 있다는 거죠. 내가 뭘 절제해야 되고 뭘 지금 지나치어 있는 건지.
아, 내 자신이 알고 있다는 거?
예.
아.
아, 나는 이게 너무 좀 지나치다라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지나치게 뭐 쇼핑.
쇼핑! 용돈 다 썼어요.
아, 쇼핑하는 거.
영민아 용돈 좀.
어. 쇼핑하는 거. 그 아니 이것도 물어보고 싶네. 그럼 쇼핑을 하면 비싼 거를 만약에 이십만 원이다.
네.
그럼 비싼 거를 십만 원짜리 두 개 사요.
네.
아니면 이십만 원 안에서 저렴한 거를 다섯 개 사요.
이십만 원을 두 번 사요.
아, 두 번 사요.
<laughs> 그래서 돈을 다 써요.
<laughs> 아, 이십만 원을 두 번 사요.
<laughs> 네.
이십만 원을 더 써요?
네. 장비 사는 거?
많다. 아, 장비 사는 거.
어, 장비 많이 샀나?
아, 맞아. 장, 장비 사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앞에서는 저기 주름도 못 펴.
아, <laughs> 맞아. 그건
아니, 난 학교 프로그램 하는데 어느 날 여기서 오, 오징어 게임 옷 입고 이거 다 이렇게 하고 있길래, 아니 저거는 우리 비용으로 산 게 아닌데 저것도 어디서 사갖고 또 막 그런 생각했죠. 예.
전 알리? <laughs>
어, 그죠, 맞아.
아, 목사님 알리.
한번 들어가면 저도 어, 알리 신세계. 그러니까 절제하지 못함을 경험해 보면 또 그, 그 스스로의 맛도 있지만 그것 자체가 주는 포기해야 될 것들이 있고 우리가 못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예.
더 중요한 걸 위해 공간을 좀 비우자.
그렇네.
내 마음의 공간을 좀 비워야. 아마 이, 어, 뭐 어쩌다 하늘도 그렇고 손으로 묵상도 그렇고 그 시간을 비워야 그게 되잖아요. 근데 막 마음 급할 때는 뭐 들리지 않잖아.
네.
음. 그러면서 우선순위에 밀려나고 다른 것으로 인해서 우선순위에 밀려나고 밀려나면 정작 중요한 거를 못하고 그냥 발등에 떨어진 일만 계속 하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거, 우리 삶의 영의 양식을 못 먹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거지.
절제본 경험.
스타크래프트 처음 나왔을 때 시작했다가 군대에서 비서실에서 이렇게 저녁에 며칠을 했는데, 야, 이거 안 되겠다. 어, 이거 계속하면 나 이거 선수 되겠다. <laughs> 그래서 그, 그거 다 끊, 끊.
칠 년, 구십팔 년 딱 그때니까. 저도 그 새벽 기도하면서 멈춘 게 스타크래프트 방송 보는 거.
아, 온게임넷이요?
온게임넷
아, 그럼 목사님 그거 이해하시겠구나. 어디 막 밥 먹으러 가거나 그러면은 혼자서 이거 안 하는데 보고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 저 사실 이해 못 했거든.
그 임요환 막 이런 거 보는 게 너무 재밌는데 나는 스타를 그만둔 이유가 비슷하게 저 제대하자마자 한 달 동안 했어요. 그때 처음 자기네 깔아놓은 거야, 컴퓨터에. 너무 재밌어서 그때 다행히 네트워크 전이었지. 그래서 캠페인을 깨는 걸 하는데 그거 한 달 하면서 원래 영어 공부하려고 하자, 제대하면. 파고다 학원을 원래 아침 시간이었는데 아, 다섯 시에 가면 되지 그러면서 계속 안 가는 거야 내가. 그래서 한 달 하고 지웠어. 그러고 나서 학교를 가서 난 다행이었지. 그러고 갔더니 이제 구십팔 년 이 학기 때 애들이 우리 동아리 애들 다 거의 피씨방에 살더라고. 그거 난 저거 안 해. 그래서 한올에 와서 그거 끊고 <laughs> 연극 끊고 그 다음에 엘지 끊고 하, 한국 시리즈 다 갔었네 난.
<laughs> 아, 그 정도면 뭐.
그러니까 끊었는데 괜찮았어요.
음.
한올이 모든 것을.
<laughs> 한오려면 다 끊었네.
<laughs>
어, 근데 또 반대로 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얘기를 잘못 들으면 또 공부도 적당히 할 것 같아. <laughs> 그죠? 적당히 어떤 선. 근데 어, 이 절, 어, 그치.
아, 공부 절제해야겠다, 이렇게?
근데 어쨌든 건강을 생각하면서는 하겠지만 어떠한 일에 몰입해서 최선을 다해서 나를 성장하게 만드는 것은 그건 절제의 단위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이걸 줄이는 거지. 근데 공부 절제된 사람이 한, 한 학년 한 명 정도 있을 수 있어요. 당신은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네.
당신. 어, 얄밉다.
오늘 인트로다, 인트로.
어, 인트로 내 거, 내 거.
<laughs>
그리고 이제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나의 관심사와 내 마음이 혹하게 되어지는 한 분야를 또 만나게 되는 것 같고. 네.
그러니까 그건 해야 되는 거니까.
그걸 굳이 우리가 표현할 때 공부라고 얘기하지만 그건 어떤 우리 인생의 탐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성경이 그게 시작됐으면 좋겠다.
아예 맞습니다.
어, 궁금해지고 보고 읽고 더 알고 싶어지고.
네, 절, 절제가 참 그동안 얘기한 것 중에 다들 되게 <laughs> 아, 다들 절제한 거 와, 진짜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말 절제를 못했네. <laughs> 말 절제를 못했어.
어.
그러니까 저는 절제를 뭘 그만둔다기보다 중요한 걸 잡는다라고 생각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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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나머지를 좀 쳐낼 수 있는 그, 그, 이게 더 좋으니까.
아무쪼록 우리 오늘도 여러분들의 절제하며 어, 중요한 것을 먼저 우선순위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면서 어쩌다 한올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쩌다 한올.
하나.